뉴화 반갑습니다. 이번 수련회 GBS 함께 나누게 될 이재영 목사입니다. 이번 수련회 GBS를 통해서 함께 많은 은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GBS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김용희 선교사님의 GBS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이 GBS의 도입 부분을 살펴보면 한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 내가 한 행동은 무엇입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마음을 얻는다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내가 특히 짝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자존심도 버리고, 아니면 몇 시간을 기다려도 그 시간이 아깝지 않고 내가 쓰는 돈도 전혀 그런 것들이 부담스럽지 않고, 이런 마음을 얻는다라는 것, 최선의 사랑의 표현을 하는 것이 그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한 행동의 한 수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과정에서 그 권능을 경험한 후에 어떻게 반응하였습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출애굽기 14장과 출애굽기 15장 24절, 민수기 14장 2절에서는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출애굽 과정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이자 권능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의지와 노력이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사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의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이끌어 주심이었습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되었다. 그들은 고된 노동으로 인해서 부르짖음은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부르짖음의 고통에 호소한 그들에게 출애굽으로 응답하신 그 하나님 앞에서 모세와 아론의 지도자들 앞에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살려달라, 죽여달라, 이러한 느낌인 거죠. 사실은 이 살려달라고 이야기한 여기에서 죽을 뻔했는데 여기에서 차라리 이쪽으로 돌아가고 싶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였습니다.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신 하나님의 권능 앞에서 원망하며 불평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입술은 상황과 환경에 철저히 지배받는 원망과 불평의 반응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드러내는 표현을 찾아보고 적은 후 나눠봅시다 라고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13장 18절에서 21절을 보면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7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의 왕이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간이나 참으셨어요. 광야에서 그들의 원망을 들으시면서도 만나와 메추라기와 구름기둥과 불기둥 그리고 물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그 오래 참으심으로 인해서 결국 450년간의 애굽, 광야, 가나안 전쟁의 시간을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정말 오래 참으셨죠. 그런데 중요한 표현이 연이어서 나옵니다. 20절과 21절의 첫 구절이 무엇입니까? 그 후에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450년이 지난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면서 지속적으로 오래 참으시면서 포기하지 않으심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450년 그 후에 그 후에 이러한 표현들이 하나님의 인자하신 오래 참으심이 얼마나 우리에게 자세히 주어졌는가를 발견하게 됩니다. 세 번째 보면 다윗을 보시고 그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은 칭찬을 듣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어떤 것이 뒤따르나요? 라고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13장 22절에서 23절 보니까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주셨으니 곧 예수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맞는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이 다윗을 보니 따라갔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마음이 다윗을 봤을 때 따라갔다. 이것을 하나님의 마음이 맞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안으로 다윗이 들어왔다라는 거죠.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칭찬에서 끝나지 않고 중요한 표현이 있습니다. 내 뜻을 다 이룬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오심을, 성육신을 계획하셨어요. 그런데 이 계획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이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구주를 세우셨는데 곧 예수님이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통해서 그 약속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칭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뒤따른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현재의 삶에도, 현재의 시대에도 이것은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은 무엇을 따르는 삶인가요? 라고 했을 때 사도행전 13장 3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그 한 사람은 결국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삶입니다. 그 뜻은 하나님의 계획과 결정을 포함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결정과 말씀, 그것들을 지속적으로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다가 보면 하나님의 계획이 명확하게 보이지 않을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이 명확하게 보이지 않더라도 그것을 알기 위해 애쓰는 것이 필요합니다. 애쓰는 게 필요한 거예요. 나한테 보이지 않더라도 그것을 알고자 몸부림치는 것. 그리고 하나님 계획 안에서 앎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섬김이 필요합니다. 섬김이 없는 헌신은 그 진실성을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진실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섬김이 없다? 진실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안다라고 할지라도 그 이후에 이어지는 참된 섬김이 없다면 참된 믿음이라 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여러분의 삶에는 섬김이 있습니까? 헌신이 그리고 봉사가 있습니까?
첫 번째 적용을 저희가 살펴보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 위해 나는 어떤 것을 기도하고 있나요? 하나님의 뜻을 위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그 뜻이 내 삶에 어떻게 기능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즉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서 어떤 의미인지와 그 뜻을 따라가는지가 중요하다라는 말입니다. 뜻을 알고자 하지만 중요한 때 그 뜻에 따라 살 수 없다면 아는 것이 모든 것은 아닙니다. 즉 따르고자 하는 마음, 결단의 마음이 있어야만이 그 뜻을 알 때 쫓아가고 모를 때는 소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뉴액츠 수련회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철저하게 기도하는 우리 뉴액츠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로 하나님의 약속과 계획은 영원하고 확실합니다. 내가 세운 삶의 계획 중 나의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나의 계획이 더 여실히 드러나는 부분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무슨 말입니까? 내가 삶의 계획을 세웠는데 나의 계획이랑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내가 더 중심되는 계획, 내가 주로 세운 계획, 내 삶의 생각들이 더 많이 개입된 계획이 있는 부분을 살펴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내가 세운 계획의 리스트를 딱 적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인생의 그래프 같이 인생의 그래프를 그려보면서 뭐 3년 후에는 내가 뭘 하고 5년 후에는 뭐 내가 뭘 하고 이런 그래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보면서 내가 세운 계획이 하나님의 계획과 동일하게 있는지를 질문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세운 계획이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계시는가, 역사하실 수 있도록 내가 그 현장에 있는가, 그것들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는 사람, 이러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계해서 세 번째를 보면 사울과 다윗 모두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셨지만 그 결과는 너무 다릅니다. 왜 다른지를 나누어 보고 나는 어떤 길로 가고 싶은지, 그 길을 어떻게 가야 하는지 나누어 봅시다 하는 것입니다. 사울과 다윗 모두 하나님께서 왕으로 불러주셨어요. 사울 역시 그 시작은 아주 영적이었습니다.
사울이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아니냐라고 농담이 나올 정도로 사울이 굉장히 영적이었어요. 그런데 사울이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삶의 계획에 충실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은 그를 버리셨습니다. 백성들과 군사들이 떠나는 모습을 보면서 사울이 불안해서 자신의 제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셨어요. 그런데 다윗은 밧세바를 취하기 위해서 우리아를 죽였습니다. 그 외에도 중범죄를 저질렀어요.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을 보기 위해서 끊임없이 돌이켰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고자 하는 마음이 그 중심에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이 침상이 나의 눈물로 젖었다. 주의 성전의 문지기가 나는 훨씬 좋다. 이러한 표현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서고자 하는 그 마음, 철저히 회개하는 그 마음이 중심에 가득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의 길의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왜 다른가? 어떤 길로 가고 싶은가? 그 길을 어떻게 가야 하는가? 우리는 사울과 다윗의 삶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뉴액츠 청년 여러분, 하나님이 찾으시는 이 한 사람, 우리가 꼭 되는 귀한 GBS가 되기를